책을 보면 92년생이 이제 초보 팀장이 돼서 고군분투기라고 했는데, 어,
재기발랄하고 좀 통통 튀는 약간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좀 많이 톤 다운이 됐어요.
어.
<laughs>
<laughs>
팀장으로서의 어떤 그런 어떤 tone and manner라든지 이런 무게를 가지고 조금 올라오라? 약간 그런 말을 하셨어요.
음, 이렇게 평소에도 그렇게 뭐 사람에 대해서든 일하는 방식에 대해서든 이런 거에 나름 정리된 생각들을 가지고 있고 또 그 과정을 통해서 더 많이 정리한 분이구나.
그래서 음, 음,
되게 진짜 뵙고 싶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어떻게 이런 나이에 본인 소개를 어떻게 하세요?
디지털 마케팅 솔루션을 만드는 IT 스타트업에서 일하는 마케터라고, 그리고 부캐로는 이렇게 글을 쓸 때는 재센이라고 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아, 네. 글 쓰는 일을 되게 좋아하시나 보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일기를 좀 10년 넘게 써오고 있어서
이야. 다시 회사 얘기로 돌아오면 업이
디지털 마케팅 솔루션을 만들고 있어요.
디지털 마케팅 솔루션. 좀 일반인들이 좀 쉽게 생각하면 어떤 거라고?
네. 페이스북이나 구글, 인스타그램에서 광고를 하잖아요. 저희가 이제 sponsored라고 뜨는 그런 광고들은 어떤 이제 그런 광고 매체들의 관리 시스템을 통해서 이렇게 광고가 만들고 이렇게 타겟팅이 되는 그런 뒷단의 시스템들이 있거든요.
네. 네.
예를 들어 다니엘이 보시는 광고와 저가 보는 광고는 다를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는 나이도 다르고 성별도 다르고 관심사도 다르기 때문에 뒷단에서 그런 것들을 이제 타겟팅을 하고 맞는 소재를 등록하고 이제 퍼뜨리는 그런 시스템들이 존재를 하는데, 근데 그거를 한 번에 통합해서 관리해주는 그런 시스템을 저희가 만들고 있어요.
그렇죠. 알고리즘. 어. 우리도 어떻게 싸게 좀 안 되나? 책을 보면 92년생이 이제 초보 팀장이 돼서 고군분투기라고 했는데 19년 10월에 입사해서 언제 그러면 팀을 이끌게 되신 상황이 되셨던 거예요?
한 2020년 5월 그 정도.
7개월 정도 근무하시고 바로 갑자기 팀장이 나가신 거예요?
네, 네.
아니면 조직이 커지면서 역할이 올라가신 거예요?
후자에 조금 더 가까운데요.
네.
그래서 갑자기 대표님이 저를 어느 날 아침에 부르시더라고요.
네. 어.
회의실로. 그래서 뭐지? 하고 이제 갔는데, 네, 1대1로 갑자기 이제 화이트보드에 막 우리는 이렇게 앞으로 조직이 개편될 거야 하고 이렇게 조직도를 이렇게 그려주셨어요.
1대1로. 어.
근데 그 중에 한 새로 신설된 팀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 이름이 콘텐츠 and 스토리텔링 팀 이렇게 이름을 붙이셨더라고요. 그래서 당시에만 해도 마케팅을 전담하는 그런 팀은 없었었고 사내에. 하지만 저희가 계속해서 이제 커져가고 있고 저희를 좀 적극적으로 더 알리려면 그런 것들을 좀 전담하는 팀이 필요하다 하고 하셔서 일단은 팀을 만들고 팀장으로 저를 앉히신 거예요. 근데 대신 그때는 아무도 팀원이 없었어요.
음.
저 혼자 이제 팀원이자 팀장으로 한 2개월, 3개월 그렇게 일했던 것 같아요.
사실 팀장의 롤을 줬다고 하더라도 그냥 사실 구성원이 없으면 어찌되었건 그냥 책임은 있지만 내가 혼자 감당해내면 되는 상황이고 합을 맞춰야 되고 서로 일하는 방식을 이해해야 되기도 하고 좀 따라줘야 되기도 하고 이랬을 텐데 그때에 내가 느꼈던 갈등?
네. 음, 네.
이런 게 있었다면.
처음에 갑자기 이제 한 두세 분 정도 그러니까 갑자기 막 많이 들어오시게 됐었어요. 팀원분들이 각각의 그 어떤 장점과 단점도 달랐기 때문에 어떻게 그거에 맞춰서 업무를 배분을 하고 그 단점들을 또 많이 보이는 분들은 제가 어떻게 좀 이끌어야 될지 약간 그런 것들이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저는 플레이어 리더 이렇게 개인적으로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마케터로 있을 때는 플레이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네.
팀장이든 어찌되었건 역할 책임을 맡게 되면 내가 공을 차는 역할, 물론 그것도 이제 기대할 수도 있겠지만 결국은 사람들이 공을 잘 차게 하고, 골을 넣게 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전략이나 전술을 짜고 이런 게 저는 리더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역할 전환할 때 뭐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셨어요?
음, 음, 음. 밑에 팀원들이 생기고 중간 관리자가 제가 되면서 제 우선순위는 이제 이 팀원의 이제 성장과 이분들의 업무를 이제 제가 관리하고 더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도록 이제 그러면서 또 심리적으로 조직 내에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게 제 제일 이제 큰 업무 이제 우선순위였고 그 다음이 이제 제가 혼자 맡은 일을 하는 거였는데 대부분을 이제 그런 팀원들의 업무를 봐주는데 쏟다 보니까 어느 순간 하루가 이제 정말 하루를 바쁘게 일을 했는데 막 이리저리 뛰어다니면서 메시지에 막 답하고 피드백도 주고 근데 끝나고 집에 갈 때 너무 허무한 거예요. 왜냐면 제가 한 일이 없다라고 약간 느껴지는 이제 왜냐면 그 전에 저는 마케터로서 글을 쓴다든지 어떤 이미지를 뭐 만들어서 올린다든지 좀 아웃풋이 되게 뚜렷한 일들을 했었어요. 제 일이 남는 게 없다라고 느껴지는 거죠. 그래가지고 좀 나는 열심히 일은 하고 있는데 되게 내가 일을 하고 있는 게 맞은 걸까? 과연 그들에게 도움이 될까? 오히려 좀 더 비효율을 초래하는 건 아닐까라는 좀 그런 괜한 생각들 때문에 좀 많이 불안했던 것 같아요.
좀 읽은 지는 조금 돼서 생각이 깊은 분이다.
음, 음, 네.
역할이 생겨서 그런 건지 평소에도 그렇게 사람에 대해서든 일하는 방식에 대해서든 이런 거에 나름 정리된 생각들을 가지고 있고 또 그 과정을 통해서 더 많이 정리한 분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되게 진짜 뵙고 싶었어요.
음, 음, 네. 아, 감사합니다.
어떻게 이런 나이에 그 직책을 맡고 그걸 잘 수행하는 걸 넘어서 사실 정리한 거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음,
그 자체로만도 존중받아도 되는 분이라고 생각돼요.
음,
좀 실패하는 리더들을 저도 보면 사실 아까도 잠깐 얘기했던 역할 전환을 하지 못하고 여전히 그냥 나는 마케터로서 글 쓰는 게 나한테 더 중요한 거야. 저는 항상 상대가 더 잘 되게 하는 게 리더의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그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서 어떻게 그렇게 예쁜 생각을 하지?
저로부터 시작됐던 것 같아요. 저도 누군가의 팀원이었잖아요. 근데 제가 팀원으로 있었을 때 약간 아쉬웠던 어떤 점들, 그리고 저는 좀 굉장히 이제 성장하고자 하는 그런 욕구가 좀 강한 사람으로서 약간 그에 맞는 업무가 주어지지 않을 때, 그럴 때 되게 좀 아쉬웠거나 그랬던 그런 개인적인 경험들이 있어서 팀원들이 왔을 때도 그분들도 사실은 정말 단순 이제 돈만 벌려고 일을 하는 건 아니고 개인의 어떤 능력도 이제 skill up하고 이제 더 성장하고 싶은 욕구들이 강할 텐데 그런 것들을 더 잘 이끌어내주면 너무 좋겠다. 네, 그런 팀장이 되면 좋겠다라고 저희 스스로도 좀 그렇게 원칙을 세웠던 것 같아요.
일하는 원칙 좀 들어가 볼까요? 일하는 원칙과 관련돼서 여기 one-on-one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MBTI, ENFP시죠?
네. 근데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제가 팀장을 하면서 ENFJ로 바뀌었어요.
왜 바뀌었어?
좀 재기발랄하고 좀 통통 튀는 약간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좀 많이 톤 다운이 됐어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사회화 되는 것 같아요. 이 성격도 사회화.
사회화가 된 거죠. 네.
근데 이제 재미났던 거는 상대의 유형에 따라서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 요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맞아요.
조금 에피소드와 함께 좀 얘기를 한다면,
우리 팀 안에 구성원들의 MBTI가 뭐고, 그럼 그거 바탕으로 아, 이것만 진짜 잘하자.
그 사람의 특성을 위주로 한다.
네. 네, 중요한 것만 잘하자. 그러면 중요한 게 뭐지? 생각을 했을 때 저 어느 순간 저희 팀원들 MBTI를 보니까 다 ENFP, 약간 ENFJ 좀 이런 감정적인 그런 성향에 속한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계획적이고 논리적으로 어떤 업무를 이제 제가 배분을 해드리고 봐드리는 것보다는 그분들이 심리적으로 편안하게 조직에 적응을 하고 아이디어를 마음껏 내고 그것들을 편안하게 제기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드리는 게 더욱 좋겠다라는 좀 생각을 해서 좀 그런 편안한 환경을 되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좀 저라는 사람 자체가 너무 좀 회사 내에서 어리고 약간 유들유들하고 약간 좀 둥글둥글한 좀 그런, 맞아요.
그래서 제목도 둥글둥글한 팀장입니다.
네. 처음에는 전 그걸 굳이 제가 팀장이 됐다고 해서 무게 잡고 바꾸지 않으려고 했었어요. 이게 팀원이 생기다 보니까 제가 리더로서 좀 그런 카리스마를 보이지 않으면 좀 팀원들한테 피해가 가더라고요.
그렇지.
네. 예를 들어 저를 패싱해서 어떤 다른 팀에서 저를 패싱해서 팀원한테 뭐 다이렉트를 뭐 부탁을 한다든지 대표님이 슬쩍 지나가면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
아, 이제 아이린도 팀장 되는데 올라와야지 막 이런 얘기를 좀 올라온다라는 게 팀장으로서의 어떤 그런 어떤 tone and manner라든지 이런 무게를 가지고 조금 올라오라?
올라온다는 게?
약간 그런 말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딱딱하지 않고 되게 부드럽게 막 해주세요, 막 물결 막 이렇게 요청을 하고는 했었는데 그냥 네, 이제 그런 것도 되게 하나하나 다 또 신경 쓰라라고 얘기를 해주셨었는데 팀장으로서는 어떤 이러한 사소한 말투라든지 그런 거 하나하나가 결국 나의 이미지를 만들고 그것이 약간 결국은 그 팀의 이미지로 이어지겠구나 해서 그때부터 조금 제가 <laughs> 바꿨죠.
오케이. 아, 물결을 뺐구나. 중요한 메시지다.
저의 전략을 바꿔서.
메시지의 권위를 놓기 시작했구나.
네. 업무를 요청을 하거나 아니면 반대로 타 팀에서 업무를 이제 요청을 받았을 때 팩트를 이제 확인할 때는 굉장히 이제 건조하고 담백하게 그렇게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좀 그런 것들을 좀 시행착오를 거쳐서 깨달았던 것 같아요.
One-on-one 어떻게 활용해요? 어떤 식으로 해요? 뭐 기준, 원칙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좀 힘들 때 대표님이 먼저 이제 one-on-one 신청을 하시더라고요.
음,
약간의 슬럼프를 겪고 있을 때 딱 알아차리셔서, 예, 직감이 뛰어나신 분이라서
어, 대표님 훌륭한 분인가 보다. 영상 편지 한번 보내줘.
<laughs> 이따가 한번 해볼게요.
<laughs>
이런 거 안 나가는 거죠? 네. <laughs> 제가 힘들어하는 걸 알아봐 주시고 공감해 주시고 그럼 내가 어떤 걸 도와줄 수 있을까 이렇게 정말 해결책을 제시해 주려고 하는 그런 시간을 통해서 제가 팀장으로서 대표님이 저를 그렇게 one-on-one 했던 경험을 통해서 아, 내가 one-on-one에서 받았던 이런 경험을 내 팀원들한테도 전달해줘야겠다 해서 그때부터 좀 정기적으로 하는 시스템을 마련을 했던 것 같아요.
오케이. 어쩌다 팀장이라고 얘기했지만 실제 되게 훌륭한 팀장님으로 팀장 역할을 했으니까 또 사유도 했고 정리도 했고 다른 조직에서도 진짜 어쩌다 팀장이 되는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네네.
그분들에게 조언의 얘기를 혹시 한다면 어떤 게 있을 것 같으세요?
저도 어쩌다 보니 팀장이 되었지만 되돌아보면 그만큼 대표님이 저에 대한 어떤 믿음과 저의 어떤 가능성들을 미리 알아봐 주시고 그렇게 책임을 줬던 것처럼 그렇게 갑자기 되신 분들도 사실은 그런 자격이 이미 충분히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오랜 회사 기간 동안 입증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자리가 주어진 거라 생각이 돼서 자신감을 가지고 시작하셔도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우선 드리고 싶고, 팀장이 된다는 건 완벽하게 일을 하려고 팀장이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굉장히 많은 일을 하면서 부족함을 깨닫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되게 다양한 역할에 대한 이해가 넓어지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해서 그런 걸 통해서 힘들겠지만 완벽하지는 않아도 그래도 한 발짝 한 발짝 더 잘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어느새 더 다양한 사람의 입장을 이해하는 그러한 좀 성숙하면서도 업무적으로 되게 발달한 그런 분이 되실 것 같고, 결국엔 팀장이란 건 팀원이 있어야 팀장이 성립이 되는 거잖아요.
원.
그래서 저는 그 팀원들의 그런 개인적인 특성을 좀 많이 파악을 하셔서 예를 들어 5명의 팀원이 있다라고 하면 그 리더십은 5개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 개별적인 팀원들과 처음에 조금 핏을 맞추는 과정을 통해서 좀 그런 5개 리더십을 각기 좀 발휘를 해보시면 그러면 그래도 좀 인정받는 팀장이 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시간관리 프레임, 마크라는 사람이 얘기한 여기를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리더의 시간관리는 어떻게 하면 좋겠다. 꼭 요 표가 아니더라도.
이것도 제가 잘 잘해서가 아니라 잘 못해서 진짜 이런 시간 관리의 중요성을 더욱더 깨닫게 된 건데요.
음,
이게 담당 업무 영역 같이 보면서 얘기할까요?
음, 여기, 오, 그렇죠.
네. 그래서 담당 업무 박스, 이제 학습 업무 박스, 교육 업무 박스, 위임 업무 박스 이렇게 4개로 나눠서 이제 담당은 내가 담당해서 해야 되는 거, 그 다음에 교육은 이제 제가 해서 잘하던 거를 이제 팀원에게 위임을 하려고 알려주는 단계, 이제 위임은 아예 다 전담, 전임을 위임을 해서 여기서는 더 이상 저의 터치가 발생하지 않는 거, 그다음에 학습 업무 박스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먼저 아직 팀원에게 위임하기 전이지만 이제 제가 먼저 학습을 하면서 나중에 결국 장기적으로는 교육으로 넘어가게 되는, 그런 이제 영역으로 나눠서 여기 보면은 이제 담당 업무가 40%, 학습이 30, 교육이 15, 위임이 15 요렇게 됐을 때 이제 이거를 이상적이라고 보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그래서 실제 해봤더니 담당 업무 박스가 70, 무려 70, 40이어야 조금 이제 이상적인데 저는 70이고 학습이 10%, 교육과 위임이 10%였는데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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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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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42,
그래서 가장 문제는 담당 업무가 너무 많고 학습의 업무가 적다라는 거였어요.
이거가 본인. 음,
근데 이거를 보니까 저의 모습이 너무 그려지더라고요. 그러니까 팀장이라는 건 팀원의 케어도 중요하지만 결국엔 회사와 이 조직의 목표와 이 팀 이 사이에서 저는 그걸 조율하는 사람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하던 일만을 잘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저 이상향으로 가기 위해서 발굴해서 이니셔티브를 가지고 해야 돼요라고 이끌어야 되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제가 제 시간의 일부를 이런 학습에도 제가 쏟아야 됐던 거죠. 그냥 매일 하는 업무에만 제가 치여서 그것만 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나아가는 어떤 저희 팀의 어떤 방향이나 이런 것들이 더 정체되는 느낌?
음.
그래서 경쟁사에 비해 뒤처진다든지 그런 것들을 좀 제가 부족함을 많이 느꼈죠. 네.
좋은 팀이란 뭐예요?
좋은 팀이요.
네.
진짜 어려운 질문 같아요.
그러면 패스.
<laughs> 좋은 리더.
좋은 리더는?
와, 좋은 리더.
패스.
패스. 아, 예, 대답, 예, 좀 생각에 정리할 게 필요해서, 예,
<laughs> 그러니까 생각이 정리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질문은 그건 거예요. 뭐가 좋은 팀일까?
생각의 정리가 됐어요. 네.
좋은 팀의 조건은.
사실 좋은 팀, 좋은 리더, 좋은 플레이어에 대한 질문에 좀 공통적인 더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조직과 개인의 어떤 성장의 균형을 잘 맞추는 게 그것이 좋은 팀이고, 그것을 잘 할 수 있는 게 좋은 리더고, 그런 것들을 잘 해서 이뤄낼 수 있는 게 좋은 플레이어라고 생각을 해요.
책이 나오고 나서 좀 일어났던 변화 이런 게 좀 있나요?
재밌는 걸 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은 많이 왔던 것 같아요. 청주 방송 라디오에도 출연을 하고, 네, 그래서 제가 책을 내지 않았다면 어떻게 라디오 출연을 하겠어요.
아, 가셨었구나.
어떤 인터뷰 같은 것들이 이제 교보문고 북뉴스로 올라간다든지 그리고 얼마 전에는 이제 스열일삼이라고 스타트업 여성들의 일하는 삶이라는 그런 커뮤니티가 있는데 거기서 제 북토크, 그러니까 독서 모임 같은 것도 했었어요. 그래서 한 7분 정도 제 책을 읽으신 분들과 함께 약간 서로 약간 리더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시간도 가지고, 그래서 그런 소소한 되게 재밌는 일들이 이뤄지고 있어서.
재밌었겠다. 앞으로 그러면 부캐의 작가로서의 계획 뭐 이런 게 또 있어요?
있죠. 이런 책을 좀 시리즈로 내봐도 괜찮겠다. 그래서 역할의 변화를 크게 겪었을 때 거기서 느끼게 되는 다양한 감정을 풀어놓은 글이잖아요. 저는 그럴 때 가장 이런 글감이 잘 떠오르고 이런 걸 쓰고 싶다라는 욕구가 강해지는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또 다른 이런 역할의 변화가 저한테 찾아올 때 그럴 때 이렇게 좀 약간 자취를 남기듯이 이런 기록을 남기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제 그래서 생각한 게 나중에는 서투르지만 따뜻한 엄마입니다. 저는 이제 언젠가 결혼해서 엄마가 될 거잖아요. 그래서 정말 또 네, 해야죠.
결혼 꼭 하셔야겠네요. 미래의 남편에게.
<laughs> 네. 저는 나중에는 저의 사업을 또 하고 싶은 생각이 또 있어서 그러면 제가 사장의 역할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정말 다르잖아요. 그러면 서투르지만 그래도 뭐뭐한 사장입니다. 이런 좀 시리즈로 책을 내지 않을까. 네.
야, 기대됩니다.
네.
파지트랑 계속 같이 하시죠.
네. <laughs>
<laughs> 자, 이제 마무리로 좀 가볼까요? 31살의 안재선은 나중에 이렇게 기억됐으면 좋겠다.
제가 또 3이라는 좀 31살이라는 거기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약간 세 번째 인생의 챕터를 연 나이? 첫 번째 챕터는 제가 그냥 대학교 다니기 전까지 그냥 교육과정에 따라서 부모님이 이끄는 대로 살아왔던 그런 시기. 네, 두 번째 챕터는 이제 제가 대학에 가고부터 이제 회사 입사하기까지 제 의지로 선택을 해가면서 어떤 넓은 세상을 알아가는 시기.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 챕터는 이렇게 책을 내면서 세상에 나의 자취를 좀 또렷이 남기는 시기라고 좀 분류를 했어요.
같은 질문일 수도 있는데 현재 나의 모습을 한 단어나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네. 둥글둥글하지만 뾰족한 사람. <laughs> 네, 네.
좋아요. 좋습니다. 어떠셨어요? 그냥 인터뷰하면서 얘기하면서 어떤 시간이셨어요?
제가 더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되게 되어가는 그런 과정의 시간이라고 되게 느꼈어요. 사실 저는 부족해가지고 제가 이 책을 썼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너무 부족하지만 이런 책 얘기를 하면서 계속 좋은 리더란 뭘까, 좋은 팀이란 뭘까 고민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약간 눈물이 나려고 그러는데 약간 그래서 그런 걸 하면서 되게 좀 더 좋은 사람이 되어가는 그런 과정이었다, 시간이었다.
훌륭합니다.
네.
갑자기 눈물이, 그러니까.
눈시울이 약간, 네.
이거 눈물 찍어주세요.
<laughs> 컷, 컷, 컷. <laughs> 컷, 컷, 컷.
혹시 뭐 하고 싶었던 얘기인데 못한 거 있나요?
없어요. <laughs> 너무 많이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네.
<laughs> 오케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잘 나올 것 같아요.